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제가 본 환자분인데요. 저한테 수술 받기 전에 사진입니다. 그런데 문제가 무엇일까요? 이렇게 앞트임 흉터가 많이 남았습니다. 눈 앞쪽을 좀 더 몽고적으로 개선하고 좀 더 예쁜 눈이 되기 위해서 수술을 받았는데 이렇게 흉터가 많이 남는다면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앞트임 흉터가 왜 생기는 걸까요? 도대체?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눈 앞쪽은 피부를 제거하게 되면 여유분의 피부가 없어서 흉터가 고스란히 남을 확률이 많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걸 또 고친다고 여러 차례 수술을 받게 되면 더 흉터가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. 이 환자 수술한 다음 사례인데요. 이렇게 흉터를 상당 부분 개선을 하였습니다. 그런데 눈 앞쪽에 여유분의 피부가 없는데 어떻게 흉터를 개선할 수 있을까요? 눈 앞쪽은 코와 눈 사이에 뼈밖에 없습니다. 뼈에 피부가 붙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피부가 거의 없습니다. 그렇다면 여유분의 피부를 만들어야 되겠죠. 눈 안쪽을 좀 더 안쪽으로 이동시키면 이렇게 피부를 덮어서 접어줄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것이 바로 키포인트인 것입니다.